2차 방정식과 1차 방정식의 연립입니다. 그러면 1차 방정식을 정리해서 2차 방정식에 대입할 거예요. 근데 해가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대. 그러면은 1차 방정식을 2차 방정식에 집어넣었을 때 만들어지는 방정식은 2차 방정식이거든. 그 2차 방정식이 해가 하나가 됐으면 좋겠대. 2차 방정식이 해가 하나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지? 판별식은 0이요. 끝. 쌤, 뭔 말이에요? 뭔 말이에요? 1차를 2차에 대입합니다. 그럼 뭐가 나와? 2차 방정식이 나와. 맞지? 근데 그때 해가 하나래. 해가 하나래. 그러면 이 2차 방정식 해가 하나라는 거야. 그지? 그럼 판별식이 어떻게 돼야 돼? 0이 돼야 돼. 됐죠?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1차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k, 얘를 여기 위에 거에다 대입할 거예요. 대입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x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2x 더하기 k 통째로의 제곱은 5가 되거든요. 빨리 계산 좀 제가 할게요. 5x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4kx 더하기 k제곱 이면 마이너스 5가 된다. 는 0. 여기서 4분의 d, 4분의 d 하면 어떻게 되죠? 2k 통째로의 제곱 빼기 5 k제곱 마이너스 5는 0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계산 마무리하면 마이너스 k제곱 더하기 25 너가 0이 되고요. k제곱이 뭐가 돼요? k제곱이 25가 돼요. 문제를 한번 살펴본 이유는 뭐냐면 k값이 두 개가 나와서 살펴봤어요. K는 5 또는 마이너스 5가 나오거든요. 근데 문제에서 k값의 곱을 구하래. 그래서 k의 곱은 몇이 된다? 마이너스 25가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다. 아, 중요한 건 이 아이디어가 중요합니다. 이게 뭐냐면 과정 설계예요. 과정 설계. 설계. 그러니까 우리가 문제를 보면서 그냥 막 기계적으로 막 풀어내는 것도 있긴 한데, 문제를 보고 내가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지? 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아, 이 문제는 지금 어떤 연립방정식이 있는데 걔가 해가 오직 한 쌍이래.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풀어야 될까? 하는 그 생각. 그럼 그 생각 속에서 이런 연립방정식은 1차식을 2차식에 대입해서 풀었었어. 근데 그 결과가 해가 하나만 있었으면 좋겠대. 근데 1차식을 2차식에 대입하면은 2차 방정식이 나오거든. 해가 하나가 되려면은 그 2차 방정식 해가 하나가 돼야 돼. 그럼 2차 방정식 해가 하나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 판별식이 0이 돼야 돼. 뭐 그렇게 알겠지? 그렇게 과정을 먼저 설계하고 문제를 쭉 풀어나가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그런 예시.